이곳이 용문 5일 전통시장입니다. 여기서 지금 보면은 맨 끝에 용문역이라고 보입니다. 용문역에서 좌우로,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보면 T자형으로 시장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용문 5일장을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구기자입니다. 몸에 좋은 구기자. 시력보호, 노화방지, 정력증진, 원기회복, 만성피로 다 좋네요. 오미자. 어우, 보스웰리아도 있어요. 보스웰리아 무릎 관절 좋은 보스웰리아. 저도 먹어봤는데 좋은 것 같아요. 보스웰리아. 옥수수차, 보리차, 은행. 요거는 울금, 둥굴레, 우엉, 여주, 결명자. 홍화씨도 있네. 홍화씨. 뼈관절에 좋은 홍화씨. 이거 골절되거나 이랬을 때 홍화씨 먹으면 아주 좋다 그래요. 헛개나무. 이게 뭡니까? 영지버섯. 아, 멋있다. 색깔 좋다. 영지 참 색깔 좋다. 상황, 차기버섯. 요건 차기버섯이고, 요건 상황버섯이고, 요건 하수오. 여긴 감초, 유근피, 칡 잘라놓은 갈근. 이건 이렇게 파나봐요.
네.
완도 미역 색깔 엄청 좋습니다. 완도 미역 3,000원인데 이게 물에다 불구면 양이 어마어마해지겠죠? 좋아요. 엄청 좋아요. 요거는 미역줄기? 미역줄기. 찰기장. 용문시장이 볼 게 많습니다. 볼 게 엄청 많아요. 양옆으로 늘어섰기 때문에.
내가 요지도 가지러 왔는데 요지가 없구나.
과일 대봉 홍시 5개 10,000원. 카드 환영해. 좀 다 카드 받네요. 귤 17,000원. 유정차 12,000원. 한 개 5,000원. 오, 이거는 굉장히 싸네.
콩 서리태 한 대 12,000원. 귀리, 아, 현미 좋은 건 다 있네요. 찹쌀 큰 대 한 대 9,000원. 찰기장도 있고 찰옥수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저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유, 고생하시네.
<laughs> 시골집에 왔다가
잘하셨네.
들렸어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신발, 아, 좋다. 방어나.
그려. 아, 그려. <laughs>
겨울에 따뜻할 것 같아, 방어나.
협찬을 많이 해주시네요, 오늘따라. 네. 그래요. 그거 놓고 나가면 되겠다, 이제. 그리고 너 일단 너 알았어. 그리고 자, 노래, 무슨 노래? 합니다. 빨리 눌러. 자, 1절만 눌러, 1절만. 알았어, 1절만 해, 너는.
이거.
야, 시계 빠졌다. 어머니요.
어우, 싸다. 능이 15만원. 느타리버섯. 이 느타리버섯 맛있어요.
엄마, 보통 엄마, 제가 선물 하나 줄게. 그죠? 이거 협찬 받은 거예요. 요거 비싼 건데, 오늘 내가 협찬 받은 거 갖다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엄청 좋다. 말굽버섯. 어마어마하네 버섯이. 야, 국산 한 송이 10,000원, 표고 20,000원, 10,000원, 10,000원. 야, 요즘 느타리 버섯이 많이 나오는구나. 자, 알길래 느타리 버섯 이거 맛있습니다 아주. 아, 우리 어렸을 땐 이걸 갖다가 그 울타리 같은데 비 오고 나면은 있어가지고 흐르륵이라고.
사람 나오면 고소할 거예요.
사람 나오면요?
예.
사람 벌써 나왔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지워야 돼요. 사람 나오면 고소한다.
마의 언덕 위에 눈물로.
지금 용문역 2층에 올라와서 시장을 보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정중앙으로 쭉 뻗어 있고, 그 다음에 역 앞에서 좌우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엄청나죠? 그 다음에 또 오른쪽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역에서 바로 내려가지고 앞이니까 뭐 1분도 안 걸립니다. <laughs> 그래서 외지분들, 서울분들이 특히 많이 시장 구경을 오세요. 여기 구경하시고 또 용문사 절 구경하고 은행나무도 구경하고 보통 그리고 저녁 때 가십니다. 에스컬레이터 이동 중입니다. 빗자루, 아, 요거는 10,000원. 요건 6,000원. 5,000원. 강원도 영월고추래요. 강원도 영월고추. 다른 시장에서 못 보던 거.
1,000원짜리는 많아요. 1,000원짜리는 3만 있는데 5,000원짜리가
호두는 다른 시장에서 못 봤는데 호두가 있네요, 여기에. 호두 한 자루에 55,000원, 11만원. 잣은 한 통에 2만원, 요거는 큰 건 3만원, 병에 들은 거는 5만원. 맛있겠다. 도라지는 어디 가나 시장 가나 다 많아요. 요건 더덕. 아, 삼마. 이렇게 밤 큰 건 처음 보네.
나쁜 놈들은 이거를 갖다가
보셨어요? 이렇게 큰 밤? <laughs> 이야, 신기하네.
이제 이것만 팔면 없어.
아, 이렇게 큰 밤이 커. 더덕.
다 포장을 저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도라지.
예, 도라지, 약도라지.
요거는 마.
예, 하늘마.
하늘마. 요 하늘마도 엄청 크네.
당귀, 우술.
당귀. 요게 당귀고, 요게 우술이고.
관절염에 먹는 거.
아,
여기는 영지버섯.
참 좋다.
자연산 영지요, 이게 자연산.
이잖아. 이게 아니야?
고구마 진짜 좋다.
3,000원.
고구마, 그 다음에 냉이.
이거는 이 냉이가 아주 안에
어휴, 냉이도 좋고. 눈에 특이하게 생겼네. 보라킹무, 보라킹무. 아, 이게 3,000원.
원래 얘도 보라색인데 제가 하나 잘랐는데 제가 하얀색으로 나왔어. 원래 보라색이에요. 이렇게.
원래 수박무라 그래가지고 겉은 하얀데 속만 빨간 게 있는데, 이게 수박무고.
요거 얘가 수박무.
야, 근데 빨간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빨간 무는. 속도 빨갛고.
흔하지는 않죠.
아,
어머? 안녕하세요.
청국장. 아, 청국장. 영문 단골집. 필요하신 분 주문하세요. 맛있겠다, 청국장. 감초, 영지. 와, 상황버섯이 이렇게 생긴 것도 있구나. 껍데기처럼. 상황버섯. 송금봉, 아, 소나무 뿌리. 그 다음에 장뇌삼. 와, 잘생겼다, 장뇌삼. 맛있겠다. 엄청 호박씨를 넣어가지고 만드네.
뒤집은 거 또 뒤집고 막 그러더라고.
특이하네요. 도라지청, 약도라지. 기관지 좋죠, 도라지가. 엄청 좋습니다. 기관지. 아, 여기 좀 특이한 거 달맞이 꽃씨. 홍화씨도 있네. 홍화씨. 아마씨. 요게 지금 아마씨 기름을 짜는 거예요. 기름을. 야, 요렇게 해가지고 기름이 짜지네, 여기. 아, 특이하다. 이런 기계 있으면 집에서도 기름 짜 먹을 수 있겠다.
아저씨, 기계가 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아저씨 기계들이 손을 볼 줄 알아야 돼요.
아, 아마씨. 섬초. 섬초 1kg에 5,000원인데 완전히 아주 엄청 많이 싸놨네요, 섬초. 냉이, 약도라지. 맛보기가 있어서 맛보지 못했어요. 와.
자, 했다 보세요.
때로 가방, 모자 이런 거인데 직접 손뜨개질을 하고 계세요. 손만 좀 찍어 볼게요. 아, 이렇게 직접 만드신 겁니다. 역 앞에서 팔고 있습니다. 아,
한잔 먹고 5분 있다 또 찾아뵐 테니까 여러분들도 오셔서 또 마음껏 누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잠깐 물 한 잔 먹고 여러분들 5분 있다 찾아뵙겠습니다.
진짜 맛있는 거네요. 쫙 있네요. 먹거리 골목 진짜 먹을 게 많습니다. 녹두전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요즘은 현대식 맷돌이네요. 아, 이렇게 갈아가지고 이렇게 녹두전을 만들고 있습니다. 기름이 자글자글자글자글. 줄을 쫙 섰어요. 줄을 쫙 서 있어. 어마어마하네요. 지금 드시는 분들이 어마어마합니다. 식당에. 아, 시간도 안 왔는데 아직도 엄청 멀어요. 한참 가야 돼. 식혜, 두부. 아, 두부 맛있게 생겼다. 두부도 팔고요. 색이 있는 두부네. 순두부, 만두피, 칼국수면, 도토리묵, 어우, 메밀묵. 나와. 엄청 작네요. 아이들 꼭 장난감처럼 생겼어요. 이건 전기초인데도 완전 장난감 같아요. 이렇게 작아요. 와, 튤립, 수선화. 와, 엄청 많네요. 엄청 많이 나왔네요.
구경하고 가세요. 햇대추 햇곶감이에요. 맛있습니다.
사탕부터 없는 게 없네요. 호박 말린 것, 단호박 말린 것도 있고, 참 색깔이 너무 예뻐요.
야, 참나무에서 백호도 2만 원짜리 15,000원씩 갖다 주세요.
송이마트도 4,000원.
자, 밑에 참나무에서 백호도 2만 원짜리 15,000원씩.
이게 인진쑥 어디서 나온 거예요?
이거 강화 거예요.
강화요. 난 양양에서만 나오는 줄 알았더니.
아니, 강화가 제일 유명해요, 인진쑥은.
그래요?
네, 원조가 강화야. 손발이 차고 저리고 혈액, 여기도 보이면 이거, 아유, 그가 원액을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그렇게 쓰지가 않아요.
그 원액에다가 인진쑥을 고운 물에다가 엿기름을 넣고 고아.
아, 요건 좀 먹기가 좋네요.
그래서 이렇게 먹기 좋게 만드는 거예요.
젓갈류 각종. 아, 좋다. 다니기가 힘들어요. 어마어마해요, 인파가. 해바라기 씨, 사탕, 각종 사탕, 엄청나네, 사탕.
자, 또 여러분 또 마음껏 해주세요.
어디 갔어? 왜 이렇게 애들이 안 와? 뭐를 어떻게 생각해?
털모자. 겨울에는 털모자 딱 쓰면 따끈따끈한 게 1뿌리 10,000원. 8년근이, 아, 8년 자란데 이렇게 샀구나. 8년근, 요거는 10년근, 요거는 13년근. 이건 어디서 재배되는 거예요?
강원도야.
네?
강원도.
야, 바구니. 와, 콧뚜레도 있네. 바구니. 그 다음에 요거는 채.
아, 저런 것도 괜찮아. 지금 관련 예.
내 마음.
여기까지밖에 몰라요.
예, 박수 한번.
원조 양평 해장국이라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요거는 선지 해장국, 요거는 뼈 해장국, 이렇게 나오네요. 선지. 뼈는 이렇습니다. 장도 맛있게 생겼네. 장도 맛있고 오이지도 좋다.